창원과 서울을 바쁘게 오가며 지난 한 주를 이 승 삼 패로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부터 우리 NC 다이노스는 롯데자이언츠를 집으로 초대해 주중 삼 연전을 시작합니다. 그 첫 번째 경기에서는 이태양과 레일리가 선발 맞대결을 펼칩니다. 우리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 이태양은 이번 시즌 열네 경기에서 사 승 이 패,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롯데를 상대로는 두 번의 선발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사, 두 번 모두 승리를 챙기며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. 올 시즌 원정보다는 홈에서 편안한 투구를 펼쳤던 점 역시 오늘 등판을 기대케 하는 부분입니다. 이태양에게 유월은 평균 자책점을 이 점대까지 떨어뜨리며 선발진의 한 축으로 자리잡게 한 달이었는데요. 유월의 마지막 등판인 오늘도 태양처럼 빛나는 투구로 좋은 결과 거두길 응원합니다. 우리 타선은 레일리와 시즌 세 번째 맞대결을 펼칩니다. 올 시즌 열다섯 경기에서 오 승 오 패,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일을 기록 중인 레일리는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 일 승 일 패, 삼 점 칠오의 평균 자책점을 남겼습니다. 사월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패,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사로 기분 좋게 시즌을 시작했지만 오월에서 유월 평균 자책점이 사 점대 중후반까지 치솟으며 조금씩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입니다. 또한 오른손 타자와의 승부에서 장타 허용이 늘어나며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올 시즌 레일리를 상대로 좋은 승부를 펼쳤던 이호준과 테임즈의 거침없는 활약을 앞세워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길 기대합니다. 어느덧 한 시즌의 반환점을 돌았습니다. 체력적으로 부담이 커질 수 있는 시기인데요. 마산야구장에 오셔서 뜨거운 응원과 함성으로 선수들에게 큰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NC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삼 연전 첫 번째 경기가 시작됩니다.